네, 찬미 예수님, 예, 오늘 밤은 예, 제주중앙주교좌 백이십오 주년을 맞는 희년의 막가진 뜻깊은 성모의 밤입니다. 우리는 오늘 성모 성월의 오월을 맞으면서 일생을 아드님과 함께 하셨던 성모님을 기억하고 또 그분을 본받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성모님은 참으로 신앙의 모범이고 특별히 일생 동안 괴로움과 또 고통, 외로움, 주의 차가운 눈빛마저도 기도와 그 희생으로 기꺼이 감사하신 분이셨습니다. 우리도 모두 성모님처럼 여러 어려움을 맞이할 때마다 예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그 충실한 생활로 오늘 우리 자신을 늘 봉헌해야 할 것입니다. 오월 성모성월, 오늘 우리는 성모신심미사를 봉헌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 안에서 성모님께서 가신 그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성모님의 그 전구를 청해봅니다. 사실 성모 마리아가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는 신앙의 첫 번째 메시지는 성모님께서 성령 안에서 이루셨던 그 모든 일들을 온몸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녀는 성, 하느님의 선택을 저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자신의 삶 안에 들어온 그 하느님의 계획을 온전히 수용합니다. 사실 온몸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하느님 계획에 자신을 충실히 따르려고 다짐하는 것이고 그분의 계획이 완성될 수 있도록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희생하면서 철저히 하느님 계획에 순명했던 여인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은 섬김이고 순명이고 희생입니다. 그래서 자기 희생이 따르지 않는 한 신앙이라는 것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아니, 열매를 맺더라도 그 향기가 나지 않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향기를 내뿜는 아들, 하느님의 외아드님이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기에 세례를 받았고 하나님 구원에 동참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오늘도 내뿜는 참다운 신앙인이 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모 마리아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바로 적어도 하나됨을 위해서 노력했던 여인입니다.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 하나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높고 깊은 그 하나님 계획에 하나 되기 위해 온전히 기도했던 여인이었습니다. 성모님은 특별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식별할 수 있는 그 성령의 은총을 받아 하나님 구원과 우리의 구원이 하나 되고 일치시킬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여인이었습니다. 또 기도는 끊임없이 항구하고 지속적인 노력이 있을 때만 많은 열매를 맺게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내가 바라는 것만 요구한다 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어쩌면 기적에 가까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인간의 기적은 허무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인은 한 번의 기적이 아니라 영원히 기억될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바랍니다. 그 기적은 바로 우리가 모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 얼굴을 직접 뵙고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다가오는 고통과 그 슬픔이 또 절망이 있더라도 교회가 고백하는 것처럼 위험에 처했을 때 우리가 성모님께 계속 매달려야 합니다. 무엇보다 성모님께 정구하는 이유는 기도하는 그 마음과 더불어 하늘 끊임없이 하느님과 함께하려는 일치된 마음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자기 희생입니다. 앞에서 우리를 희생하지 않고서는 바로 참다운 생활을 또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자기를 희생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아름다운 인생을 어떤 목표를 향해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싶다라고 하는 그것마저도 버려야 하는, 그야말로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정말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싶은 그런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누구든지 인생에 목표가 있습니다. 일명 대통령이 되고 싶다. 나는 씨이오가 되고 싶다. 또 교사가 되고 싶다. 또 아니면 의사가 되고 싶다 등 자기가 원하는 그런 목표를 저버리고 온전히 한 길로 달려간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 아닙니다. 일입니다.
그런 길을 선택한 마리아는 우리에게 자기 희생이 무엇인지, 그 자기 희생의 마지막 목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언제나 자신의 꽃다운 인생을 그야말로 하나님께 오롯이 바쳤던 그 마리아의 인생은 앞서 말했던 것처럼 사랑이 무엇이고 또 사람이 하나됨이 무엇이고 또 자기 희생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들려주는 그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나아갈 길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간절한 마음, 우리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마지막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기까지 겪으셨던 그 기쁨과 슬픔의 모든 여정을 우리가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를 갖춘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계획에 온전히 참여하고 훗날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요즘 부활 시기를 보내는 우리가 계속해서 읽고 있는 복음은 요한복음서입니다. 이 요한복음서의 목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진정 예수님께서는 이 사명을 아버지께로부터 받아 이 세상에 파견되었었고 이제 그 사명을 충실하게 완수하심으로써 우선 제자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고 이를 통해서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은 대사제의 기도 제이 부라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두 번째 기도가 제자들을 위한 기도이지 그저 세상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고 설명하십니다. 그렇다고 세상이 구원의 대상에서 그냥 제외된다는 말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참으로 세상은 그 자체로 하느님의 창조물이요 하느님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전까지는 남아있던 제자들에게 있어서 세상은 미움이요 증오요 박해의 주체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스승님께서 오늘 우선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이 아버지께로부터 나와 세상에 왔다가 세상을 떠나 다시 아버지께 돌아가셔야 하기 때문에 세상에 남게 된 제자를 위하여 아버지께 진실되이 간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제자들의 일치를 위해 기도하시고 세상의 악으로부터 바로 제자들을 굳게 지켜주실 것을 기도하시고 마지막에는 제자들이 진리를 위하여 몸을 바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진리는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무엇보다 진리에 몸 바치는 것은 진리를 통해서 거룩해짐을 의미하고 이렇게 거룩해진 그 제자들을 예수님은 이제 세상에 파견하시는 것입니다. 이로써 제자들은 세상 안에서 세상을 위한 하느님 사랑의 그 뜨거운 표지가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세상에 대하여 자신의 몸을 바침으로써 이 표지를 하나하나 증거해 갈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의 원표지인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바침으로써 누리셨던 그 엄청난 기쁨을 역시 제자들도 마음껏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형제 자매 여러분, 무엇보다 머지않아 제자들이 세상으로부터 선별되어 때로 모여진 것이 아니라 이제 세상 안으로 파견됩니다. 그래서 세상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의 씨앗을 뿌려야 하는 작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씨앗이 싹을 펴고 자라나서 열매를 맺고 안 맺고는 제자들의 책임입니다. 오직 열매를 맺는 자만이 열매의 그 맺음이 얼마나 벅찬 기쁨과 감동이 다가오는지를 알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은 그렇게 되도록 바라시면서 자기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은총의 여정은 우리가 읽은 제일 독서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도 더욱더 강하게 선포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여러분을 맡긴다는 말씀과 함께 이제 여러분을 굳건히 세우고 그 상속재산을 차지하도록 그것을 나눠줄 수 있음을 증언합니다. 이것이 오늘 역시 새롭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참된 사명입니다. 다시금 오늘 밤 성모님의 그 전구에 우리 모두를 온전히 의탁합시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